예, 시마노 구형 모델이죠. BBX 삼천 번 모델입니다. 지금 제가 오버홀 작업을 할 거고요. 지금 돌려보면 소리가 좀, 좀 심하게 나고, 그리고 이제 요 라인롤러 쪽이 완전히 지금 이제 부식된 상태입니다. 지금 육안으로 볼 때도 완전히 지금 이제 부식이 굉장히 많이 온 상태이기 때문에 요건 제가 일단 한번 열어보고요. 수리 가능. 지금 베어링이 요 베일 쪽하고 완전히 지금 부식 때문에 고착이 된 상태거든요. 그래서 여기 만약에 분리가 되면 우리가 수리가 가능한데, 이게 분리가 안 되면 이 베어링 교환이 안 됩니다. 참고하십시오. 예, 다행히 어, 이쪽 부분이 베일하고 이제 분리가 다 잘 됐습니다. 일단 베어링 자체는 완전히 이제 부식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건 이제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제가 메인 센터 베어링 체크하겠습니다. 네, 이상 없습니다. 음, 우측 핸들 베어링입니다. 네, 핸들 베어링 소리가 많이 나네요. 그리고 음, 로터 안쪽에 들어가 있는 베어링입니다. 네, 요거 베어링도 지금 현재 소리가 많이 납니다. 지금 안에 내부에는 뭐 로터 안쪽 베어링 하고요, 핸들 베어링 두 개 불량이고, 일단 기아는 뭐 사용감이 많지만은 그래도 상태는 좀 좋아 보입니다. 제가 이건 이제 오버홀 작업을 할 거고요. 예. 예, 기아는 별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베어링 자체, 예, 이제 작업 완료됐습니다. 작동 테스트 하겠습니다. 네, 아주 부드럽게 회전 잘하고요. 예, 예, 레버도 정상입니다. 라인롤러 베어링 하고요, 요 좌측 핸들 베어링, 그리고 스풀 로터 안에 있는 베어링 이렇게 세 개 교환됐습니다. 작업 완료되겠습니다.